안녕하십니까? 어, 이번 영상은요, 어, 오늘 어, 정, 정부 기획재정부에서 발표한 세제 개편안 중에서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종, 종부세에 관한 얘기인데요. 만약에 이렇게 개정이 되면 또 이미 또, 어, 지금 입법 예고가 되어 있는 것까지 이게 합쳐버리면 사실은 종부세가 이제 뭐 부담이 거의 없어지는, 어, 종부세 형해화되는 이런 결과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좀 자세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종부세와 관련돼서 굉장히 많은 법률 규정들이 있지만 개정된 내용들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이거를 사례로 한번 비교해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첫 번째, 종부세를 이해하시려면 종부세가 어떻게 과세되는지 이걸 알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종부세 과세는요, 첫 번째로는 공시가격, 그러니까 시가가 아니라 국가가 고시한 고시가액이죠. 이 고시가액을 다 합산해 가지고요. 다 합산한 다음에 여기서 원래 기본적으로 육억을 빼줍니다. 다만 일 세대 일 주택자들은 십일억을 빼주죠. 예, 이렇게 빼, 법인은 하나도 안 빼줍니다. 거기다가 이렇게 뺀 금액에 공정시장 비율이라고 하는 것들을 이제 감안하게 돼 있는데 지금 현재는 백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공시가격에서 육억 또는 십일억을 뺀 금액이 종부세 과세 표준이 되는 거고요. 거기에다가 종부세율을 곱해서 계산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이번에 그 종부세 개정안은 이렇게 그 공제해주는, 위에서 이렇게 공, 종부세 공제액이 일반은 육억이고 일 세대 일 주택은 십일억인데 이게 내년에는 일반은 구억이고 그 다음에 일 세대 일 주택자는 십이억으로 이렇게 바뀌게 됩니다. 그 다음에 공정시장 비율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이 공정시장 비율은 시행령에서 개정된 내용입니다. 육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까지 규정하게 되어 있는데 이거를 육십 퍼센트로 내리는 그 안을 이미 입법 예고를 한 상태입니다. 그 다음에 종부세율도 영 점 육 퍼센트, 육 퍼센트였는데 이게 거의 절반가량 줄어드는 이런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것들을 한번 자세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세율인데요. 요렇게 변화된 세율은 금년도에는 적용이 되지 않습니다. 내년도부터 적용이 됩니다. 내년도부터. 그러니까 이천이십이 년도 금년 십이월 달에 내야 되는 종부세는 이 세율을 적용하지 않고 종전세율, 요 종전세율을 적용하게 되는 것이죠. 자, 종전세율하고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어, 주로 두 주택자 또는 강남에 있는 분들, 종부세를 많이 부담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요 십이억, 과세표준 십이억에서 오십억 요 사이에 될 건데요. 어, 일 주택은 일 점 육 퍼센트였고 이 주택은 삼 점 육 퍼센트였어요. 그러니까 이게 예를 들어 가지고 두 주택인데 두 주택이, 에, 합쳐서 삼십억이다. 그러면 고시가액이 한 이십일억 정도 돼. 칠십 퍼센트면 이십일억 정도 되겠죠. 이십일억에서 육억을 빼면은 한 십오억 정도 되는 거죠. 이렇게 십오억 되면 거기에 삼 점 육 퍼센트니까 그러면, 어, 십오억에서 사, 거의 사 퍼센트면 한 오천만 원 가까이 세금을 내던 거죠. 이게 내년도부터는 일 점 삼 퍼센트니까 삼분의 일로 줄어듭니다. 삼분의 일. 그리고 이게 일 주택자도 줄어드는 거죠. 일 주택자의 세율도 줄어드는 것이죠. 그래서 전반적으로 세율이 줄어들었지만 특히나 효과가 있는 것은 다주택자들이다. 다주택자의 경우에는 세율이 이렇게 제일 많이 적용되는 이 세율이 삼 점 육 퍼센트, 일 점 삼 퍼센트로 거의 삼분의 일이 줄어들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공정시장 비율이라고 하는데 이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이 년도에 그 주택가격이 가파르게 상승하다 보니까 고시가액이 굉장히 많이 올랐어요. 물론 고시가액 지금도 시세의 칠십 퍼센트 내지 육십오 퍼센트, 단독주택 같은 경우는 오십 퍼센트가 안 되는 경우도 많은데요. 이렇게, 어, 고시가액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시가액이 급격하게 오르다 보니까 종부세 부담이 굉장히 커졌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완화하기 위해서 공정시장 비율이라는 것을 정해서 최초에는 팔십 퍼센트 오르고 일 년마다 오 퍼센트씩 올려서 금년에는 백 퍼센트를 적용하게 돼 있어요. 그런데 이 비율을 백 퍼센트 적용하려다 보니까 작, 작년과 재작년에, 어, 금년과 작년에 너무 많이 올린 이 고시가액 때문에 종부세 부담이 굉장히 커진 것이죠. 그래서 이 종부세를 내리기 위해서는 뭔가를 조치를 해야 되는데 이게 세율을 내리는 것은 국회의 그 입법 사항이니까 국회로 통과해야 되는 문제가 있고 또 야당의 반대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국회로 통과하지 않고 시행령으로 해줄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이 있을까라고, 어, 고민한 끝에 이 공정시장 비율을 찾아낸 것 같아요. 그래서 공정시장 비율을 현재 백 퍼센트인데 이거를 육십 퍼센트로 낮추자라고 하는 안을 내놓은 것인데요. 이미 국무회의를 통과해서 입법이 예고가 돼 있습니다. 유월 이십사일 날 칠월 십일일인가요? 이때까지 이미 지났습니다. 이 입법 예고에서 그 의견을 제시하는 기간이 지났기 때문에 아마도 칠월 중에는 이게 공고가 돼서 금년도부터 적용할 예정이다. 그러니까 이거는 이미 확정됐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공제액인데요. 이 공제액은 원래는 그 일 주택자는 작년에 구억에서 십일억으로 이렇게 올렸죠. 그리고 다주택자는 기본 육억입니다. 이렇게 돼 있었는데 법인은 제로고요. 그런데 내년부터는 이것을 십이억으로 올린다는 겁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고가주택 기준이 구억에서 십이억으로 올랐죠. 양도세에서요. 그런데 종부세만 구억에서 십일억으로 이렇게 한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양도세와 형평을 맞추기 위해서 아마 십이억으로 이렇게 상향 조정을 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주택자는 육억만 공제를 됐었는데 이제는 구억 공제가 되는 것입니다. 구억이 공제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예를 들어 가지고 삼십억짜리 주택을 갖고 있다면 공시가격이 칠십 퍼센트면 어떻게 되죠? 이십일억이잖아요. 그 이십일억짜리 주택을 남편과 부인이 공동으로 갖고 있다. 공동으로 갖고 있다 그러면 구억씩 구억씩 십팔억이 공제되니까 삼억에 대해서만 세금을 내게 되는 거죠. 혼자 갖고 있으면 십이억이 공제가 되는 것이고요. 자, 이렇게 되는데요. 중요한 거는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예외적으로 요거를 십사억으로 하겠다는 겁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예외적으로 요걸 십사억으로. 그러니까 현재는 십일억을 과세하고 요거 십이억은 내년도부터 적용하는 건데 현재 십일억을 내년 금년에 십사억으로 이걸 올리겠다는 거예요. 요거를요. 십사억으로. 그러니까 금년도에는 공정시장 비율도 육십 퍼센트로 내리고 이 공제금액도 십일억에서 십사억으로 올려주고 이런 조치를 통해서 종부세 부담을 완화시켜주겠다. 이런 얘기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를 한번 실감을 느끼려면 어, 이 사례를 한번 들여서 보는 거 좋겠는데요. 제가 사례의 기본적인 전제는 한 채를 갖고 있는 사람이 이게 삼십억짜리예요. 그 다음에 두 채를 갖고 있는데 이게 삼십억이에요. 그러니까 총 가액은 똑같지만은 한 채냐 두 채냐에 따라서 세금이 지금은 많이 차이가 나죠. 그리고, 어, 공시가액은 칠십 퍼센트라고 이렇게 봤습니다. 거의 칠십 퍼센트에서 한 이십이억 정도를 이렇게 칠십오 퍼센트로 봤습니다. 그래서 이십이억이라고 이렇게 봤습니다. 자, 그렇다면 한 채를 갖고 있을 때는 세금이 어떻게 변화될 것인가? 이게 작년도에는요. 작년도에는 예, 이 십일억에서 세율이 일 점 이 퍼센트를 해가지고, 어, 공제금액이 십일억이고요. 세율은 일 점 이 퍼센트에서 이백사만 원 정도. 그리고 이분이 십 년 이상 보-, 아, 어, 보유하고 그다음에 칠십 세가 넘었다고 하면 종부세가 팔십 퍼센트가 감면이 됩니다. 양도소득세도 팔십 퍼센트 장기보유 특별공제하듯이 종부세도 팔십 퍼센트를 감면을 해주는데요. 이렇게 하면 이백사만 원 정도가 나옵니다. 그런데 금년도에는, 금년도에는 이 십일억이 십사억으로 늘어나고요. 그 다음에 공정시장 비, 여기는 백 퍼센트 공정시장 비율을 적용 안 했지만 공정시장 비율을 육십 퍼센트로 적용을 하면 여기는 십일억에 대해서 세금을 과세했지만 지금은 사억 팔천에 대해서만 종부세를 과세하게 되고, 이렇게 해서 팔십 퍼센트 공제까지 하면 육십오만 원으로 이렇게 근, 어, 사분의 일 정도로 줄어들게 됩니다. 내년도에는 어떻게 되느냐? 내년도에는 오히려 늘어납니다. 왜냐하면 금년도에는 십사억이지만 내년도에 십이억을 과세하기 때문에 이렇게 공제해 주기 때문에 오히려 더 늘어나게 되는 것이죠. 내년도에 부담할 세금은 칠십이만 원 정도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사실 일 세대 일 주택자는 사실 이백사만 원에서 칠십이만 원 또는 육, 금년엔 육십오만 원 이 정도로 줄어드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 큰 효과가 있다라고 볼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지금 삼십억짜리 아파트인데도 불구하고요. 자, 그런데 두 채를 갖고 있는 사람이 똑같아요. 똑똑한, 똑똑한 주택 하나가 아니라, 어, 조금 저렴한 주택 두 채를 갖고 있는데 이게 삼십억이에요. 공시가액은, 고시가액은 비율이 시가의 칠십오 퍼센트라고 보고 똑같이 이십이억이라고 봤을 때 다주택자에게는 일 주택자에게 주는 혜택을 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원래 여기는 시-, 작년까지 십일억을 공제했고, 어, 원래 육억이지만 일 세대 일 주택은 오억을 더 추가해서 공제해 줬는데 여기는 육억만 공제를 해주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계산해 보니까, 그리고 세율도 중과세율을 적용을 해요. 그러다 보니까 세금이 삼천육백만 원 정도 굉장히 많은 부담을 하게 됐는데요. 이게 금년도에는 어떻게 되느냐? 금년도에는, 어, 이 공정시장 비율, 공정시장 비율을 육십 퍼센트로 낮추고, 낮추기 때문에 그것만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이게 십육, 이십이억에서 육억을 빼 십육억은 똑같은데 여기서 안 해줬던 공정시장 비율 육십 퍼센트로 하면 구 점 육억이 되고 구 점 육억에 대해서 높은 세율, 그러니까 중과세율을 적용해가지고 계산하니까 종부세가 천육백삼십이만 원이 나오게 되는 거죠. 예. 그런데 어, 만약에 내년이라면 어떻게 되냐? 내년에는 이 육억이 구억으로 바뀝니다. 그죠? 구억으로 바꾸고요. 공정시장 비율을 높이지 않는다면 육십 퍼센트 그대로 적용이 돼서 이 이십이억에 대해서는 십삼억만 저 십삼억을 과세하는데 여기에 육십 퍼센트만 과세하는 게 칠억 팔천만 과세하는 것이죠.
그리고 세율도 여기는 삼 점 육 퍼센트였는데 여기는 일 점 삼 퍼센트 이렇게 줄어듭니다. 그래서 세금은 종부세는 오백사십만 원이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작년에 냈던 것은 삼천육백만 원인데 금년에는 천육백만 원이고 내년에는 오백사십만 원으로 이렇게 줄어든다. 그러니까 종부세가 이제는 두 채를 갖고 있어도 세금을 얼마 내지 않아도 되는 정도로 이렇게 갑니다. 근데 여기하고 여기하고 왜 차, 이렇게 차이가 나느냐? 여기는 팔십 퍼센트 공제를 해주지만 팔십 퍼센트 공제를 안 해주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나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종부세 부담이 이제는 줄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금년에만 한시적으로 적용하는, 한시적으로 적용하는 특별공제액이 있는데요. 이게 원래는 십일억이었는데 내년부터 십이억으로 이렇게 올린다는 거였잖아요. 그러면 금년에 십일억을 공제를 해줘야 되는데 이것을 금년에 한해서 십사억으로 이렇게 늘려서 공제해 주겠다는 겁니다. 근데 요거는, 어, 공제액을 늘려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법으로 개정해야 될 사항인데요. 아직 개정되지 않아서 정기국회는 십이월 달에 하기 때문에 종부세를 다 신고 납부한 다음에 종-, 법이 개정될 수 있기 때문에 그 전인 팔월 달에 이원 의원 입법으로 이것을 개정을 하겠다라고 안을 지금 내놓은 상태입니다. 자, 또 하나 있는데 종부세가 예를 들어서 은퇴를 하고 연금으로 살아가시는 분이 종부세가 나오면 그 종부세를 연금에서 내야 되는 이런 문제가 생기죠. 그러다 보니까 생활이 어려울 수도 있으니까 이런 분들에게는 종부세를 지금 내지 말고 만약에 집을 판다면 그 팔 때 내든지 아니면 이걸 증여한다든지 상속한다든지 이러면 그때 세금을 내라. 그때까지는 세금을 납부 유예를 해주겠다라고 하는 제도를 요번에 만들었습니다. 요거는, 어, 요것도 금년도 종부세 낼 때부터 요거를 적용하도록 하려다 보니까 정기국회까지 갈 수는 없고요. 팔월달 의원입법에서 이걸 미리 법을 개정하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런데 이런 사람들은 누구나 다 이런 걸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몇 가지 요건을 다 충족해야 돼요. 모두 충족해야 됩니다. 모두 충족해야 되는 요건이 있는데 첫째로 일 세대 일 주택자여야 됩니다. 주택이 여러 채 있는 사람들은 종부세를 납부유예 받을 수가 없죠. 그리고 만 육십 세 이상이거나 또는 오 년 이상 보유한 자니까 좀 연세가 많이 드셨거나 아니면, 어, 장기 보유한 사람들, 오 년 이상 장기 보유한 사람들이 해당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소득이 없어야 되겠죠. 소득이 너무 많은 사람은 굳이 이런 걸 납부유예 시켜줄 필요가 없는 거죠. 소득이 낮은 사람에게만 적용된다. 이 소득이 낮은 것은 직전연도 총급여가 칠천만 원. 예, 이거는 임대 그 세입자 보호할 때 그 월세 세액공제할 때 적용했던 것인데요. 총급여가 칠천만 원 이하이거나 아니면 급여 포함해서 종합소득이 육천만 원 이하인 자만 해당이 되고요. 그리고 세금이 백만 원 이상인 경우에만 요 네 가지를 모두 충족한 경우에 한해서 되는데요. 이분들은 반드시 납부유예 신청을 해야 되고요. 이 신청을 할 때는 납세 담보도 제공해야 되고요. 이자도 부담을 해야 됩니다. 이자는 물론 굉장히 낮은 이자가 될, 될 것이지만 어쨌든 납세 담보를 제공해야 되고 이자를 부담해야 된다는 이런 좀 부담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신청하는 사람이 몇 분이나 될까? 아, 예를 들어 가지고 집이 굉장히 커서 종부세가 뭐 천만 원, 이천만 원 이렇게 큰 금액이다라고 하면 생활비에 굉장히 큰 부담이 되니까 이런 분들은 이렇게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렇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게는 이렇게 납세 담보를 제공하면서까지 예, 납부를 유예할 이유가 있을까? 그래서 이 극히 일부의 사람들이 이거를 이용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두게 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바뀐 게 뭐냐면 일시적 이주택이라든지 집을 어쩔 수 없이 두 채를 갖고 있는데 이런 사람들에게도 이걸 중과세를 한다든지 이러면 이게 문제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좀 어쩔 수 없이 이주택이 된 사람들에게는, 이런 사람들에게는 이걸 주택수에서 좀 빼주자. 그러니까 중과세를 하지 말자 하는 얘기입니다. 자, 첫 번째가 일시적 이주택입니다. 일시적 이주택자는 중과세를 하지 않, 저 주택수에 들어가지 않겠다는 겁니다. 주택수에 들어가지 않는다면 이것은 중과세를 하지 않겠다는 얘기지 세금을 과세하지 않겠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그러니까 과세표준은 포함이 되는 것이죠. 이때 일시적 이주택은 양도세와 마찬가지로 종전주택을, 어, 신규주택을 취득하고 그 다음에 취득한 날로부터 이 년 이내에 종전주택을 팔아야 일시적 이주택 양도세 혜택을 받는 것처럼 종부세도 신규주택을 취득하고 이 년 이내에 종전주택을 처분할 때만 이것을 주택수에 포함시키지 않겠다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미 그 두 채인 상태에서 종부세를 내고 나중에 처분하게 되면 그 처분한 결과를 가지고 사후관리를 하는 수밖에 없겠죠. 두 번째가 이제 상속주택입니다. 상속주택은 현행은 상속주택이 어, 이 년, 그러니까 상속받은 날로부터 이 년이, 이 년 이내에는 이것을 주택수에 포함하지 않는 걸로 지금 돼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오 년으로 양도세하고 똑같이 오 년으로 이렇게 확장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상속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받고 싶어서 받은 게 아니잖아요. 그죠? 이거는 부모님이 돌아가셔가지고 어쩔 수 없이 받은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것은 나의 의지와 관계없이 받았기 때문에 여기에 중과세하는 것은 좀 무리가 있다. 그래서 이 년 안, 안에 이걸 어떻게 처분해라 라고 했는데 이것을 기간을 오 년으로 이렇게 확장시켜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저가주택인데요. 어, 어, 그 다음에 이게 상속주택이라 할지라도, 상속주택이라 할지라도 저가주택, 그러니까 육억이 안 되거나 또는 비수도권은 삼억 이 미만의 저가주택이나 또는 그 상속을 지분으로 받았을 때 이게 사십 퍼센트 이하의 지분을 받았을 때는 아예 이것을 제외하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주 그 저가주택을 그 육억 이하의 고시가액 육억 이하의 저가주택을 상속받았거나 또는 지분이, 지분으로 받았는데 그 지분이 사십 퍼센트 이하일 경우에는 이 사람이 갖고 있는 상속주택은 오 년과 관계없이 상속주택수에서 제외하겠다, 그 얘기입니다. 또 한 가지가 지방의 저가주택입니다. 이것은 지방에 있는 주택, 농가주택이라든지 전원주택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갖고 있으면 이게 주택수에 들어가 가지고 중과세가 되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전원주택도 경-, 그 사람들이 잘 안 살려고 하고요. 농가주택이라는 것은 어떻게 지금 뭐 처분도 못하고 부모님이 주신 주택인데 이렇게 막 진퇴양난에 빠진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주택 같지도 않은, 그다음에 뭐 놀고 있거나 뭐 활용도 안 하고 있는 주택을 어떻게 할 방법이 없는, 그러다 보니까 뭐 부시자 뭐 이, 이런 얘기도 막 나오는데요. 이래서 수도권이라든지 아니면 광역시 또는 특별자치시가 있죠. 세종하고, 어, 제주인가요? 예. 요런 것들을 제외하고 요, 이 이외에 거기 내에 있는 주택은 안 되고요. 그 이외에 지역에 있는 주택으로서 공시가격 삼억 이하의 주택은 아예 주택수에서 제외하겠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주택수에서 제외하면 종부세가 비과세 되느냐? 임대주택은 아예 종부세에서 과세가 안 되는 건데 주택수에서 제외되고요. 이러한 주택은 주택수에서만 제외가 됩니다. 주택수에서 제외가 된다는 얘기는 첫 번째로는 가액에는 포함되어 있는데 과세 표준에는 포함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과세 표준은 포함은 되지만 주택수에서 제외되기 때문에 어, 중과세 세율이 적용되지 않는다는 거죠. 그런데 사실은 중과세 세율이 지금 없어졌잖아요. 없어졌기 때문에 사실 의미가 별로 없어 보입니다. 그리고 어, 기본 공제 금액이 어, 일 세대 일 주택과 다주택자들은 공제 금액이 다르죠. 일 세대 일 주택자는 내년 금년까지는 십일억이고 내년부터 십이억입니다. 그리고 금년에는 십사억을 공제해 줍니다. 그리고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육억을 공제해주고 내년부터 구억을 공제해주게 돼 있는데, 요때 요 사람들은 일 세대 일 주택자와 마찬가지로 내년부터는 십이억, 금년에는 십사억을 공제해주겠다. 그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그러면 일 세대 일 주택자가 갖는 혜택 중에서 굉장히 큰 혜택이 뭐냐면 고령자 공제와 장기보유 공제예요. 두 개를 합치면 종부세 팔십 퍼센트까지 공제가 되거든요. 그런데 이, 이것은 다주택자는 이 혜택을 받을 수가 없었는데요. 이번 개정안에서는 이 주-, 이거를 해주겠다는 건데, 이거를 해주는데 무조건 다 해주는 게 아니라 전체 과세표준 중에서 요런, 요런 주택을 제외한 나머지 주택에 해당되는 부분에 대해서만 팔십 퍼센트 공제를 해주겠다는 겁니다. 그렇게 하다 보면 계산이 좀 복잡하겠죠. 그래서, 어, 이렇게 주택수에도 이렇게 반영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종부세 부담과 관련된, 종부세 개정과 관련된 내용들을 쭉 살펴봤는데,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내년부터는 다주택자라도 종부세 부담이 거의 없다. 즉 이번 종부세 개정안의 핵심은 다주택자의 세금을 아주 획기적으로 줄여줬다라는 얘기고요. 사례에서 보면 종부세, 다주택자의 종부세 부담은 칠분의 일로 줄어들게 되는 결과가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